실질적으로 동물을 떠나보내고 따라가시는 분들 좀 많이 있습니다, 실전에서도.
아,
개가 바라보는 세상.
대표님, 펫로스 증후군이라고 있잖아요.
네.
반려동물을 무지개 다리로 건네보내고 나서 우울증을 겪거나 이런 분들이 계신데, 그때 어떤 영상을 봤더니 그 예전에 키웠던 반려동물과 똑같이 인형을 만들어서 이렇게 선물을 해주고 이런 경우들이 뭐 외국에도 있고 하던데, 이게 과연 펫로스 증후군인 그 견주한테 도움이 될까요?
음, 음, 음. 뭐 도움이 된다 안 된다 뭐 어떻게 한쪽으로 치우칠 수는 없지만, 사실 우리가 보냈을 때 뭐 그리움 많잖아, 사실. 그쵸?
네네.
펫로스 증후군 자체가 굉장히 그 그리움에서 이제 우울증까지 오고 이제 그런데, 이럴 때 사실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. 그래서 우리가 그걸 또 기리기 위해서 뭐 똑같은 인형, 뭐 똑같이 생겼던 인형도 좋고, 뭐 사진도 좋고, 어떤 물품도 좋고, 이제 이런 것들을 많이 하기는 하는데, 사실 제 개인적으로는 오히려 그 증후군에서 빠져나올 수 없는, 그쵸, 그 기간이 굉장히 더 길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사실 이게 설명하기가 좀 뭐하지만, 뭐 정말로 담담하시고, 응? 애를 그냥 다 보냈어, 이런 담담한 마음을 가지신 어떤 그냥 정상적인 범위에 있는 분들 입장이라면, 뭐 사실 그런 인형, 그래, 뭐 보면 가끔씩 추억으로 기억할 수 있는 거에서는 굉장히 좋을 수는 있지만, 심리적으로 굉장히 증후군을 앓고 있는 이런 분들이라면 오히려 사실 이게 굉장히 도움이 되지 못한다, 이렇게 판단을 해야 돼요.
그러면 외국에서는 혹시 학계나 이런 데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하는 얘기가 있을까요?
음. 음. 뭐 있을 수는 있지요. 전반적으로 이걸 뭐 좋다라고 하는 분들은 많이 없어요.
아, 오히려 부정하는 쪽이 더 많나요?
많죠. 많지. 많고, 물론 이제 이 안에서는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. 뭐 어떤 부분이냐면, 그러면 내가 어떤 물건을 판매해야 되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떨까? 거기에서 만약에 내가 광고 마케팅을 한다면, 예를 들면 살아있을 때 이 아이의 뭐 유전적인 걸 뭐 남기고 싶어, 아니면은 무슨 뭐 이걸 만들어 놨을 경우에는, 그치, 또 기억할 수 있어, 이런 좋은 취지에서 마케팅으로 많이 쓸 수 있는 내용이라고는 나는 생각을 하지만, 실질적으로 마음이 아프고 그런 분들한테 자꾸 빨리 떨쳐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자꾸 그런 애들의 물건이나 이런 것들이 자꾸 눈에 보여지면, 그쵸?
음, 네네.
그 시간이 계속 길게 갈 수밖에 없잖아.
음,
그렇죠? 당연한 얘기예요.
우리 사람들도 그러지 않나? 물론 요즘에 영화나 드라마에서는 뭐 이리저리 뭐 생각하는 사람들마다 좀 다를 수는 있는데, 보편적으로 예전에는 보면은 누가 어느 분이 돌아가시면 어때요? 그 물건들 다 태워서 없애죠.
아, 그러네요.
그런 것도 사실은 그게 더 맞지 않을까? 자꾸 그게 보면 생각나고 자꾸 더 생각해야 되고 이러면 힘들지 사실. 산 사람은 힘들잖아.
많이 힘들죠. 네네.
그래서 저는 정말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좀 생각을 해요. 이것도 정상적으로 있는 범위 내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어떤 진짜 펫로스 증후군까지 갈 수 있는 사람들이라면 이건 심리적으로 문제가 있기 때문에 빨리 탈피를 해야 되는 게 정상적이야. 그런데 자꾸 그런 아이의 사진, 뭐 어떤 모형 이런 게 또 자꾸 눈에 계속 띄게 되면 이게 계속 연장돼서 간다고. 그래서 전혀 저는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.
음.
이건 되게 중요한 거예요. 그리고 요즘에 사람들이 또 펫로스 증후군에 관련돼서 뭐, 아, 그래, 뭐 얼마나 사랑하면, 얼마나 애착이 있었으면 저럴 수 있겠지 라고 이거 되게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이거 굉장히 조심스러운 부분이에요.
제가 그 예전에 외국 사례들 중에서 그 반려견을 따라가신 분들의 사례들도 좀 있다고 저는 봤었거든요.
그쵸. 이런 사례들이 많이 나오진 않아도 진짜 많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렇게 선상에 나타난 것들 몇 개의 사례가 없겠지만 실질적으로 동물을 떠나보내고 따라가시는 분들 좀 많이 있습니다, 실전에서도.
어, 아,
그러니까 이거를 펫로스 증후군 그냥 이렇게 뭐 단순하게 생각해야 될 게 아니라, 이게 까딱하면 사람도 따라가야 되고 또 그 사람이 또 이렇게 되면 따라가면 그럼 그 가족들은 또 어떻게?
어휴.
그쵸? 2차적, 3차적 문제가 계속 발생이 돼요. 이것은 글쎄요, 뭐 우리가 그래서 펫로스 증후군에 관련된 이제 또 이런 내용들도 많긴 하지만, 일단은 반려견을 뭐 보냈으면 뭐 추억을 좀 간직하는 것도 좋긴 하지만 이게 좀 심적으로 굉장히 좀 좋지 않은 상황이 있는 분들이라면, 그죠? 가족분들께서도 빨리 그냥 그런 이런 물건들 관련된 내용들은 눈에 안 보이게끔, 그죠? 정리를 해주는 게 가장 도움이 많이 됩니다.
그러면은 일단은 외국 사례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취합을 했을 때 대표님의 말씀은 그 비슷한 인형을 만들어서 선물을 하는 거는 그 힘든 견주에게 좋은 것이 아니다라는 쪽의 의견인 것이네요.
그렇죠. 살아있을 때 이제 노령견이야.
네네.
그래서 살아있을 땐 아직 얘가 하늘나라로 간 게 아니잖아. 이런 사람들 입장에서는 미리 사전에 뭐, 야, 똑같은 거 너 혹시라도 나중에 내가 너 생각하게, 이럴 때는 치질하고는 되게 다른 얘기인 거지. 그럴 때는 그냥 그런 물품들이 있을 수 있지만 굳이 하늘나라로 떠나보냈는데 거기다 대고 똑같은 거를 뭐 이렇게 해서 뭐 선물을 한다던가 아니면 그걸 만들어서 준다? 이거는 위로가 아니라 오히려 병을 더 강화시키는 내용이지 않을까.
음.
좋지 않은 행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
아,
이게 자, 여러분들도 아마 이런 얘기를 들으시면 여러분들도 이제 각자 판단에 맡기겠지만 어떤 게 더 현실적인지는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. 이게 그냥 뭐 동물 하나 뭐 그냥 뭐 가족이지. 하늘나라로 떠나 보냈는데 사람이 거기에 너무 집착한 나머지, 그쵸? 증후군에 빠질 수 있어. 근데 그 사람은 또 따라가면 어떡할 건데, 정말.
음,
이건 쉬운 얘기는 아니에요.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도 펫로스 증후군만 생각하지 마시고, 그러니까 평상시에 잘 살고 같이 살고 있을 때 너무 동물한테 집착하면서 사는 거는, 그쵸? 안 된다. 이 집착도가 결국은 어디까지?
음.
증후군까지, 펫로스 증후군까지 연결되는 길이에요.
이게 그러니까 사랑하는 반려동물을 떠나보내고 나서의 이야기도 중요하지만 그 전에도 우리가 함께 할 때 너무 그 반려동물에게만 집착하는 삶을 살면은 위험할 수 있다는 말씀까지 덧붙여 주셨네요.
음, 음.
그죠?
네, 정말 많이 위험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